이건 또부러졌 이거 이거... 음... 김공룡이 놀때 부러져놨어 그래 이게 김이놀데 이게 부러졌어 그래서 기 이걸로... 거야. 큰 공룡이! 너큰공룡 동물들 잡아먹 오고 있어요 어떻게 해야 돼? <laughs> 응, 응. 해줘? 빨리 공룡이 손을 찔렀어요. 네가 살려줬어? 응. 공룡 손 찔리고 이빨도 부러뜨려 버렸어. 공룡이 뭐래? 응? 공룡이 뭐래? 응? 공룡이 뭐라 그랬어? 음, 응, 저리 가라고. 나한테 응. 음. 응. 그러니까 내가 손을 찔러 버렸어. 공룡을? 응. 안 무서워서? 응. 잘했어. 보미는? 맨매 짤렸어 누구? 공룡이 맴매를 딱 떼니 엄마는 공룡 안 주고. 총 죽어 총 맞아서 죽고 아주 용감한 형제들이네 찔러야지 죽어 응? 용감한 형제들이야? 엄마 아, 공룡 물 찔렀어요 어? 공룡 물 찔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? 열이 따뜻해야지 공룡을 무찌를 수 있대요 해봐 어떻게 무찌를 거야 이렇게 이렇게 공룡을 그렇게 무찔러 줘? 응 공룡이 엄청 클 텐데 클 텐데 내가 이걸로 공룡 응. 여기를 여 이걸 이걸 여, 여기로 손에 찔릴 거야 공룡을? 응 그럼 공룡이 쓰러져 그래? 응. 해봐 어떻게 할 거야 연습해봐 이, 이걸 이렇게 던져? 응, 그래야지 공이 렇게 날아가는데 공룡이손에 이렇게 박아 응, 음. 보미는 뭐해? 보미 어디갔어? 봄아 아빠 김보미 딸꾹질해줘 추워져 못해 보미 딸꾹질해? 봄아 보미 <laughs> 딸꾹질해? 몰 응. 어떻게 공룡 못잡겠네 응, 내가 잡을게 그래 해봐 응. 보는 뭐, 뭐하니? 응? 예예 날라갔어. 빨간 공 손에 날라가서 찔러버렸어 잘했어. 후후. <laughs> 어떤 공물이 나타났어? 어? 어떤 공물? 음, 음 스테로사우루스. 스 테로사우루스? 응. <laughs> 어, 어, 어. 근데 갑자기 많아졌어. 공룡 응, 빨리 무찔러. 야, 팍! 어, 어, 여기 옷은 너무 안 맞아. 아주 바쁘네. 왜? 공룡 무찔느라고? 对。